나만없어 레노버아이디어패드 슬림5 추천. Top3. 안녕하세요. 오늘은 HP 2023 노트북 15 코어 i5 인텔 13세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노트북은 코어 i5-1334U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해요. 512GB의 NVMe SSD와 16GB의 DDR4 메모리를 갖추고 있어 작업 속도가 빠릅니다. 또한 15.6인치의 FHD anti-glare IPS 디스플레이를 통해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어요. 무게는 1.6kg으로 가벼워 휴대하기에도 편리합니다. 또한 WIN11 홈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 최신 윈도우 환경을 경험할 수 있죠. HP 2023 노트북 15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성능 또한 우수하여 사무나 학습용으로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이 제품을 통해 편리하고 빠른 컴퓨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오늘은 레노버 2023 아이디어패드 슬림 35 IAH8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코어 i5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성능이 뛰어나요. 무게는 1.62kg로 가볍고 출시 연월은 2023년 9월이에요. 그래픽카드는 미장착이지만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사무용이나 기본적인 웹서핑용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또한 15.6인치 화면이 넓어서 작업하기에 편리하고 256GB의 SSD와 16GB의 램을 탑재하고 있어 성능도 기대 이상이에요. 이 제품은 가성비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니 사무실이나 학교에서 사용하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HP 2024 자비스 AI 노트북 15 코어 울트라 5 인텔 14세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CPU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는 제품으로 게임이나 과제용으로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이에요. 15.6인치 화면은 밝기가 300 nits로 눈이 편안하고 SSD로는 WD SN740이 탑재되어 빠른 속도를 자랑해요. 또한 PD 충전이 가능해서 휴대성도 좋습니다. 고객들은 메모리 업그레이드 가능성과 윈도우가 포함된 가격에 만족하며 성능과 가격 대비 퀄리티를 극찬하고 있어요. 이렇게 HP 2024 자비스 AI 노트북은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만약 노트북을 찾고 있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